우리 친구들하고 재밌게 같이 뛰어놀려고 왔거든요. 근데 어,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건 세 가지인데 우리 친구들이 말을 잘 듣고 잘 따라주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선생님 말을 잘 안 따라주면 두 가지밖에 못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선생님이 작지만 조그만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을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 수 있죠? 네. 그리고 선생님이 주의할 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선생님 말 잘 듣기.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어떻게 놀 수 있는지 잘 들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놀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하고 막 부딪히고 넘어지고 이럴 수 있거든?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울지 않기. 그리고 뛰면서 조심하기. 알겠죠? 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일어나 보자. 아, 선, 선생님이 간단한 노래를 하나 알려줄 거예요.
노래 노래.
노래가 뭐냐면은 우리 친구들도 외우기 쉬울 거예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콩콩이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콩콩. 자, 따라해볼까? 시작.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콩콩.
자, 노래에 맞춰서 자, 선생님 봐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콩콩 하는데 콩콩콩 할 때는 가위바위보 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갈 건데 처음에는 어, 가고 싶은 친구한테 가는 게 아니라 다 눈을 감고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 눈 감아보자. 한번 해보자. 눈 감고.
시작.
눈 감고.
오.
자, 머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다시 해요.
다시 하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다시 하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다시 해.
자, 이제 다시 한 번만 하고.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해줘서 다른 걸로 갈 거예요.
다시 다시 하자. 좀 이따 다시 하자.
자, 다시 한 번.
다시.
자, 선생님 보고 꼬리만 붙어있고 다시 한 번 콩콩콩 하자. 자, 시, 시작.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콩콩.
가위바위보 진아랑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명씩 하는 거 아닐걸?
가위바위보
여기 언니 뒤에 잡아. 그렇지.
가위바위보. 오, 이겼다. 일 등 주세요.
선생님 두 명씩 해야 되나요?
하세요. 꼬리를 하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콩, 콩, 콩. 자, 우리 친구 여기 가위바위보.
카메라.
가위
가위바위보. 사샤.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가 하는 게 아니야.
오, 이겼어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가 이렇게
선우야, 주머니 잡아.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게 이제 준비 운동이거든. 어, 그래서.
지금은 하나의 꼬리가 됐어요. 그쵸?
네.
박수! 모두 잘했어요.